자, 일단 jQueryUI.com의 달력, 요게 우리가 HTML5에서 input의 타입을 date로 하면 브라우저가 지원하는 예쁜 달력이 나오지만 이게 브라우저들마다 통일이 안 돼 있고, 얘가 통일이 안 돼 있고, 또 어떤 브라우저, 물론 구형 브라우저 콕 집어서 IE이긴 하지만 걔는 달력 자체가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저 input 타입 date를 못 쓰고 브라우저마다 똑같은 달력이 나오게 하려고 우리가 datepicker, jQuery UI의 이 date picker를 썼었단 말이에요. 얘도 나쁘진 않지만 여기에서 옵션 하나만 추가하는 거 방법 하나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별도의 다른 달력 라이브러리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 이 달력은요, 여기에 page source, view source에 가서 이 코드를 그냥 다 복사할 거예요. 복사를 해볼게요. 그래서 예제 폴더에다가 일단은 그냥 date picker라는 HTML로 저장을 해볼게요. 복사, VS Code로 가서 new file, 그냥 Ctrl N 해서, 네, Ctrl N 해서 select language는 html 해볼게요. Save as 할게요. 저는 D 드라이브에다가 date picker라고 해서 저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세요. 새 문서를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좀 전에 jQuery UI의 date picker의 코드 복사한 걸 그대로 넣어서 생성을 할게요. 붙여넣기. 아이야, 너 말고 다시 복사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해봅시다. 라이브 서버로 아니면 여기에서 시간이 지체될 거니까 에이, 폴더로 열겠습니다. 됐습니까? 쟤들은 조금만 지울게요. 자, 일단 전 date picker만 남겨놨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이거 지금 달력이 잘 나올 거거든요. 클릭하면 달력이 나오는데 지금 옵션을 이용해서 뭐를 바꿔볼 거냐면요.
지금 얘가 영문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요일도 그리고 월도 다 지금 나오고 있고 영문으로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서 마우스를 올렸을 때 다음 달, 이전 달도 next와 prev라는 거로 나오는데 저게 한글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글로 나오게 하려면 일단은 date picker에서 설정을 바꾸는 방법을 봐야 되거든요. 설정 바꾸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Date picker 사이트를 보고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API documentation을 볼게요. API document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달, 다음 달, 아까 PREV text, PREV text. 일단 PREV text라는 걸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next text도 상관없어요. PREV text, next text 해서 지금 옵션에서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next text의 기본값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next라고 되어 있어요. 그걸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된대요. next text라는 걸 쓰고 거기에다가 적용을 하면 된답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여기 date picker에다 중괄호를 열고 이렇게 쓰면 된대요. 이렇게 복사했습니다. 해당 부분을 복사했어요. 중괄호 부분부터 중괄호까지를 복사했습니다. 넣어 볼게요. 여기에서 문구를 next text가 아니라 다음 달이라고 해볼게요. 다 그냥 다음이라고 해보자. 다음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마우스 올려서 마우스를 올려보면 요거 아까 눌렀을 때 next라고 나왔었는데 이제는 다음이라는 글씨로 나오고 있어요. 확인됐습니까? 그래서 prev text도 마찬가지로 prev text 에서 이전 뭐 작은 따옴표든 큰 따옴표든 상관없이 이렇게 입력을 해봤습니다. 클릭했을 때 이제 이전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 이제 월도 있거든요. 월, 월화, 수목해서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있는데 그럼 저 부분은 어떻게 바꾸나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Date picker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Date picker에서 옵션을 보려고 해요. 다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쭉 올라가서 month의 이름 여기 있다. Month의 이름 찾았습니까?
month의 name 볼게요. 들어와서 month의 name이 디폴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거를 우리 거로 바꿉시다. 자, 그럼 바꾸려면 얘도 중괄호 안에 month name 안에 배열로 해서 되어 있는 걸 쓰면 되겠어요. 배열 부분만 복사를 해주세요. 여기 배열 부분 month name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만 복사를 할게요. 콤마하고 얘를 이렇게 해서 1월, 2월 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월도 바꿔봤습니다. 브라우저 화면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바뀐 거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1도 바꿀 수 있겠고요. Day 요거는 뭐로 바꾸나 이것도 한번 보고 올게요. 걔는 무슨 이름일까? 짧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짧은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month의 name short에서 짧은 거 만들어주면 되는데 한글은 짧은 거나 긴 거나 똑같아서 고요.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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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날. Day의 이름, day의 names 찾아보십시오. Day의 names. 그러면 Sunday부터 해서 Saturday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복사를 해서 day의 name 복사를 해서 넣어볼게요. 콤마 넣어주시고요. 여기가 일요일이에요. 1. 얘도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는데 그냥 똑같이 써보려고 합니다. 월, 오케이. 이러고 브라우저 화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짧은 걸로 넣어야 되겠구나. 짧은 것도 똑같이 넣어볼게요. 얘가 지금 긴 이름으로 마우스 올렸을 때 나오는 걸로 돼 있고 names의 short라고 해서 똑같이 넣어볼게요. short. 여기 콤마 잊지 마시고요. 옵션들이 나열될 때는 끝부분에 콤마가 있어야 됩니다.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돼 있어요. Day names의 short라고 해서 넣어봤어요. 다시 브라우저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봤을 때 어? 여기 올렸을 땐 나오고 이게 이름이 또 있나 본데? 다시 옵션 좀 보겠습니다. Day name에 min이라는 것도 있네. 이것도 넣어볼게요. 똑같이 잠깐만 이름만 요거 복사한 다음에 복사하고 콤마 끝에 넣어 주시고요. Property의 이름, 변수명의 이름은 day name의 min, day names의 min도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우린 다 똑같은데 영어는 구분이 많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부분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ate picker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모양, 저 글씨들을 바꾸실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얘를 기본 디폴트 세팅으로 바꿔놓고 그러고는 date picker라고 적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얘가 이렇게 해도 되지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이렇게 해도 되지만 얘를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date picker의 set default 함수를 이용해서 default 함수를 이용해서요. 여기 중괄호 안에다가 아까 썼던 이 녀석을 그대로 잘라서 붙여요. 그러면 여기에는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바꿔볼게요. Set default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date picker에 쓸 옵션들을 기본 세팅을 해주고 그러고 브라우저 화면 다시 한번 볼게요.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래도 기본적인 모양새는 별로 안 이뻐요. 그죠? 얘가. 그래서 얘 말고 별도의 javascript 달력 라이브러리의 사용법을 한번 볼까 합니다. 주소를 하나 드려볼게요. 저도 그냥 검색해서 나온 것 중에 아무거나 골라봤고요. 달력 API, 달력 라이브러리는 굉장히 많아요. 수업 페이지에다가 링크를 하나 드릴게요. 여기에서 API에서 map에다가 map 위에 달력 API에서 얘를 한번 볼게요. 달력 API. API 부분에 달력 API라고 넣어드렸습니다. 달력 API에서 Getting Started 지금 preview 보면 이렇게 클릭했을 때 이런 달력 아주 심플하죠? 흰색 배경에 이런 달력을 만들려고 해요. 요거. 자, 얘 소스 코드 옆에 있죠? 소스 코드는 이렇게 된대요. 자, 일단 jQuery 기반이라서 jQuery 라이브러리가 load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쓰면 된답니다. 그럼 앞서 우리가 만든 거에서 보면 되겠죠? 코드를 복사해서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자, 복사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랑 css 두 개를 load할게요. 요 두 줄 6번과 7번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앞서 우리 jQuery 예제했던 거에다가 추가해 볼게요. 이렇게 추가를 해주세요. 스크립트와 CSS를 추가해 줬습니다. HTML5에서는 얘 필요 없어요. 요거 지울게요. 이것도 지우겠습니다. doctype HTML5에서는 얘를 쓰면 오히려 왜 썼니? 라고 에러가 납니다. 웹표준 검사에서. 빼주시고요. 됐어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코드 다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코드는 id date picker라고 되어 있는데 저건 우리 지금 jQuery id date picker랑 똑같으니까 좀 바꿔야 되겠어요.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p 태그 똑같이 만들어주고 똑같이 하죠. 뭐 데이트 라고 하고 impl 만들었고요. Id는 얘가 아까 라이브러리 이름이 뭐였냐? 아, 이거 어떻게 읽는 거야? 읽지도 못하겠네. GIJGO인 것 같아. 네, 이렇게 해서 id를 넣어볼게요. 기즈조. 네. 넣어봤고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얘한테다가 라이브러리 적용하는 문법은 요거였죠? date picker라고 되어 있어요. 똑같이 잠깐만. 이러면 jQuery UI랑 겹치겠는걸? 함수 이름이 똑같네? 그러고 보니까. jQuery UI를 잠깐 꺼야 되겠습니다. 이거 겹치겠어요. 이러면 jQuery UI는 주석 처리할게요. 위에 jQuery UI 주석 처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jQuery UI에 썼던 아까 코드는 모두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네, 함수의 이름이 똑같기 때문에 100% 엉킬 겁니다. 주석 처리해주세요. 됐습니까? 자, 달력이 나오는지 볼까요? 여기 id 얘한테다가 date picker라는 라이브러리를 활성화했어요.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네, 브라우저 화면 보면 아, 무조건 너비를 다 쓰게 돼 있군요. 이거 CSS에 가서 너비를 줘야 되는 거네. 자, 일단 클릭을 해보면 달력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스타일에 가서 너비를 좀 줘야 되겠습니다. 너무 넓어요. ID 얘한테 가서 너비 좀 줄게요. 스타일이 별도로 우리가 만들어진 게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왔던 거는 어차피 없습니다. 지우고 head와 head 사이에서 스타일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너비를 지정할게요. id 얘의 너비는 300이라고 해볼게요. 브라우저 한번 볼까요? 네. 300. 아이고, 이건 걔는 또 여기는 왜, 넌 왜 거기 있니? 잠깐만요. 검사 좀 해볼게요. 너는 왜 거기 있니? 아, input 뒤에 얘가 자동으로 생기고 div가 따로 생기는구나. 그러면 너비를 얘한테 주면 안 되겠고요. 부모한테 줘야 되겠네. 부모한테다가 p 태그에다가 클래스명을 넣을게요. calendar라고 해서 클래스명을 하나 넣읍시다. 걔 너비를 주면 되겠죠. 클래스명, 예. 요소 검사 해보니까 얘가 태그를 생성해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calendar라는 걸 만들고 거기에다 너비를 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너비 안에 달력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사용법도 간결하고요. 그리고 옵션들도 필요한 것들은 거의 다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여기서 쓸 수 있는 옵션들을 볼 건데요. 옵션은 method, configuration 뭐 이런 거 있죠. 그러면 configuration 한번 볼게요. Close. Configuration 에서 format, footer 등등 header 바꿀 수 있고요. 만약에 header라는 속성이 true면 date picker에다가 header를 추가해 준다. Header가 뭔데? Preview를 잠깐 볼게요. 이게 true일 때고 얘가 false일 때고 true. 아, 위에 이렇게 header가 생기는군요. 밑에는 false. Header의 옵션을 추가하는 건 어떻게 한다? 코드를 보면 코드에서 중괄호 안에다가 header라는 property의 값을 true로 하면 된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다른 게 뭐가 있냐면 modal로 떠요. Modal로 뜨는 거는 modal의 true라고 하면 된대요. Footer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preview를 해봤을 때 클릭을 해보면 하단에 cancel OK도 있단 말이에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옵션을 그대로 써볼게요. Date picker 다음에 지금 여기 configuration에서 header 부분이라는 속성의 값을 보고 있었고요. 추가해 보겠습니다. 중괄호부터 중괄호까지 복사했어요. 그걸 여기에 넣어 봅시다. 사람이 보기 편하게 이렇게 엔터해서 볼게요. 사람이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Date picker에다가 header도 만들고 modal 형식으로 뜨고 footer도 만들어줘 라고 했습니다. 브라우저 화면 다시 한번 볼게요. 클릭을 해보면 네, 아까보다 훨씬 이쁘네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OK, cancel 할 수 있는 footer도 생겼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옵션들을 여기 configuration 안에서 쓸 수 있습니다. Cancel 했고요. 다시 뭐 특별한 거 하나 더 있나 볼게요. Method는 달력을 이제 close 또는 아예 없애는 거예요. 기능을 없애는 게 있고 이벤트는 날짜가 바뀌면 할 일이 있네요. 날짜가 바뀐 다음에 여러분이 뭔가 또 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함수를 넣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벤트에서 change에서 날짜를 선택한 다음에 할 일은 뭘 할 수 있는지 얘가 코드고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change라는 거 안에다가 alert에서 change is fired, change가 실행됐어요 라는 간단하게 alert을 띄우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Preview에 가서 날짜를 선택해 보면 이런 식으로 change is fired 라고 해서 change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뭔가를 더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이벤트에 있는 거 change라는 property에다가 함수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Example에서는 frontend 코드, 이건 Bootstrap 라이브러리하고 같이 연동할 때 쓰는 방법이 있네요. 그리고 뭐 Angular하고 Vue.js하고 같이 쓰는 방법도 있고요. 시작 날짜, 끝 날짜 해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는 것도 있네요. 근데 얘가 일단은 Bootstrap 4하고 연동해서 자, 기본적인 사용법은 앞서 여기 configuration에 있던 걸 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다른 라이브러리의 사용법을 확인해 봤습니다.